님. 응? 무시안마. 공 착착. 안녕은새벽문 닫고 가야지 그럼 단호야. 단가문 닫아야지. 공수 착착. 자. 너무하는구만. 착착. 박수 치고. 엄마 안아주고. 콩수 고야, 단노 엄마, 엄마 인사. 단노 공수 공수마워 안녕히 주무세요 마수 고마워. 수마워고수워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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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수척척 À. con ừ. không được khát ừ. à? Để tụi tao khát Má Ờ Papa Ờ, papa Công sự chấp chấp 안녕 마공수챕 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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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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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Oh, mm -hmm.